사람을 찾아준다고?
네, 심부름센터입니다.
사람 좀 찾을 수 있을까요?
아, 당연히 찾아드리죠. 누구 찾으시는데요?
견지낚시총각 트렁크요.
아, 좋다. 얼마만이야 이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견지낚시총각 트렁크입니다. 오늘은 1년 반 만에 여기 여울에 나왔거든요. 견지낚시 보고 싶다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홍천 강변으로 나왔습니다. 이제 휴가철인데요. 휴가철 맞이해서 피라미 잡는 법, 그 다음에 해 먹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견지낚시를 하려면은 수장대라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. 이렇게 쇠파이프 같은 건데, 이 수장대 역할이 뭐냐면은 물속에서 제 영역 표시를 하는 용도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저 물속까지 들어갈 때 그 지팡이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안전을 위한 또 용도기도 하고요. 여기 보면은 이렇게 많은 거치대나 고리 같은 게 있거든요. 물속에서 여기다 낚싯대 걸어두기도 하고, 기타 또 썰망 묶어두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. 견지낚시 가볍게 하실 거면 없어도 상관은 없는 건데 좀 전문적으로 하려면 있어야 되는 장비입니다. 일단은 저 알맞은 포인트에 바꿔 올게요. 오랜만에 하려니까 수장대 받기가 너무 어렵네요. 아, 빡세다 빡세. 오늘은 사실 뭐 잡아 먹어야 되니까 좀 조그만 물고기들 위주로 잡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견지대가 이렇게 낭창낭창한 견지대가 있고 이렇게 빳빳한 견지대가 있거든요. 요런 거는 이제 좀 큰 물고기 잡을 때 좋고, 요런 거는 작은 물고기 잡을 때 좋아요. 견지낚시는 이 깻묵이라는 밑밥을 쓰거든요. 들기름 짜고서 남은 찌꺼기입니다. 요거를 물고기들이 좋아해가지고 요거를 밑밥으로 쓰는데요. 이거를 이 썰망이라는 망 안에 넣어가지고 물에 담가놔서 집어를 하기도 하고요. 가볍게 하실 분들은 바구니 같은 데 담아가지고 물에 조금씩 뿌리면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보시면은 이게 견지낚시 미끼 구더기예요. 요게 이제 성충이 되면 파리가 됩니다. 오늘은 피라미 잡을 거기 때문에 이 은어보트라는 걸 가져왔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물에 이렇게 떠요. 밑에 구멍이 있기 때문에 물이 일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고기 잡으면은 이렇게 열립니다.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열리거든요. 여기다 고기를 집어넣어서 신선하게 살려가는 용도입니다. 신기한 거 많죠? 이 견지낚시에 쓰이는 추거든요. 이렇게 사이즈별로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. 준비가 됐으니까 이제 물에 들어가서 낚시해 보겠습니다. 네, 이제 물에 들어왔고요. 보시면은 썰망은 밑밥이 자연스럽게 풀려서 내려갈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. 견지낚싯대는 보시면은 이렇게 조그만 바늘이 달려 있고요.
바늘에서 한 1m 정도 길이에 이렇게 고무 튜브를 껴놓습니다. 여기에 추를 다는 거거든요. 추는 수심과 물살에 따라서 알맞게 조정을 하시면 되고요. 저는 요 정도 추를 껴보겠습니다. 추 이렇게 끼시면 되고요. 이제 바늘에 미끼만 달아서 흘리시면 돼요. 구더기는 통상 한 2마리에서 3마리 정도 끼시면 되고요. 나는 5마리 끼고 싶다. 그럼 5마리 끼셔도 돼요. 네. 자, 이렇게 3마리 꼈고요. 네, 낚시 시작해 볼게요. 아, 저 오랜만에 해가지고 잡힐지 모르겠네. 견지낚시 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. 추가 무게가 있으니까 가면서 이렇게 가라앉을 거 아니에요. 이제 물살 타고 흘러 내려갑니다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한 바퀴 정도 풀러서 내려주시고 당기고, 한 바퀴 풀어서 내리고 당기고, 풀어서 당기고, 이 행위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정말 간단하죠. 바로 잡혔습니다. 보시면은 바로 물고기가 잡혔습니다. 이거는 피라미가 아니라 조금 큰 놈 같거든요. 이렇게 물었을 때는 살살 그냥 천천히 감아주시면 돼요. 천천히 감아주시되 항상 이 줄의 텐션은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. 진짜 당황하지 마세요. 그냥 풀고 가면은 가는 대로 놔두시고, 내가 감을 수 있겠다 싶으면은 또 감아주시고, 그렇게 하는 게 견지낚시입니다. 꽤 크네요. 천천히 다 왔습니다. 이 누치들은 이렇게 공기를 먹으면은 힘을 못 써요. 마지막까지 조심해서 감아주시고, 얘는 손으로 들겠습니다. 아유, 아. 보시면은 이렇게 누치입니다. 얘는 조금 도랑을 만들어서 넣어놔야겠어요. 여기다가 도로항을 만들어 볼게요. 도로항은 생각보다는 되게 견고하게 만드셔야 됩니다. 고기들이 되게 잘 도망가거든요. 얼추 도로항을 만들었거든요. 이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. 한 마리 잡았으면은 항상 미끼 확인해 주시고요. 웬만하면 갈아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냥 또 바로 잡히네요. 아, 여기 오늘 활성도가 괜찮네요. 요거는 이제 피라미거든요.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피라미가 아니라 갈견이라는 어종인데요. 보시면 이렇게 눈이 좀 커요. 피라미보다. 맞나? 피라미인가? 오랜만에 해가지고. 요거 이렇게 당길 때 너무 세게 당기실 필요는 없는데요. 그래도 뭔가 살짝 뭔가 고기를 채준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후킹이 잘 됩니다. 흘릴 때는 자연스럽게, 칠 때는 살짝 날카롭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또 큰 놈이 물은 것 같아요. 이번에도. 피라미가 아닙니다, 이거는. 이번에도 누치가 잡혔어요. 견지낚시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얘도 되게 크다고 생각하실 텐데 누치 중에는 되게 작은 편이거든요. 보통 큰 놈은 한 50에서 60cm 정도 합니다. 얘는 한 간신히 한 30cm 정도 되겠네요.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저 누치 먹을 수 있나요? 그건데 먹을 수는 있어요. 먹을 수 있는데 맛이 더럽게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장가시도 많고 흙내도 나고. 근데 또 남쪽 지방에서는 누치를 회로 먹기도 하고요. 또 여러 요리가 발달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, 빠졌어요, 빠졌어. 아닌가? 아니다, 있다, 있다. 오늘 사실 피라미 잡으러 왔는데 계속 누치만 입질을 하네요.
그럼 이제 피라미 좀 잡아보겠습니다.
엄청 크죠? 와, 엄청 커요, 진짜. 엄청 큰 갈견입니다. 여기는 사이즈들이 다 이만해요. 맞습니다. 아, 이렇게 꼬리에 걸렸습니다.
한참 재밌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
비가 꽤 오네요. 꽤 오네. 일단은 요거 낚싯대 걷고서 조금 추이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낚시 2시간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쩔 수 없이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아쉽네요. 오랜만에 나왔는데. 오늘 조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조과는 이렇게 큰 누치 4마리 잡았고요. 보시면 피라미도 좀 잡았는데요.
이 정도 잡았습니다. 일단 잡은 애들 놔주고 한 조그만 거 한 세 놈만 요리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피레미고요. 피레미 한 놈이랑 갈겨니 하나. 얘네들은 놔줄게요. 이쪽입니다. 이쪽이에요. 나가, 나가. 나가. 아니, 이제 출구 이쪽인데 왜 또 들어와? 낚시는 마치고 이제 요리하러 가보겠습니다. 일단 얘네들 뭐 손질하는 거는 간단합니다. 좀 인도적으로 머리 한번 쳐주고요. 입으로 가위를 넣습니다. 그래서 그냥 여기 엉덩이까지 쭉 잘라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내장 끄집어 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비늘을 좀 벗겨내겠습니다. 이거를 제가 튀겨 먹어보겠습니다. 이제 튀김 해볼게요. 아까 잡았던 그 피라미 두 마리 집에서 식용유 가져왔고요. 튀김가루, 마지막으로 양념장을 뭘 할까 생각을 하다가 집에 있는 이 팔도 비빔면 양념을 가져왔습니다. 튀김가루를 좀 넣을게요. 조금 튀긴다는 생각으로 이 정도? 냄새는 엄청 좋네. 냄새가 엄청 좋아요.
아, 망한 것 같은데.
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우.